안녕 얘들아, 로쌤이야. 요즘 아바타 상점에 한 번이라도 들어가 본 적이 있다면 뭔가 문제가 있다는 걸 알고 있을 거야. 지난번에도 영상을 올렸는데 점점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다고 해. 어떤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
네.
UGC 아이템, 일명 사용자가 만드는 컨텐츠, 장신구를 만들 수 있는 UGC 크리에이터는 원래 68명 뿐이었어. 로블록스에서 엄선한 개발자들만 아바타 상점에 자신이 만든 아이템을 올릴 수 있었거든. 나중에 9명이 더 추가되어 총 77명의 개발자가 있었지. 하지만 상상력을 강화하기 위해서였을까? 로블록스는 점점 더 다양한 아바타를 만들었고 이에 따라 UGC 크리에이터도 늘려갔어. 원래는 선정 기간에만 UGC 크리에이터를 지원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언제든지 신청서를 내서 승인되면 UGC 크리에이터가 될 수 있어. 문제는 예전만큼 선별을 하지 않았기 때문인지 UGC 크리에이터 중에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지. 다른 사람이 만든 아이템을 복사해서 파는 것은 물론이고 로블록스가 만든 아이템도 복사하고 불법 도박 사이트 아이템을 만들지를 않나, 심지어 유명 애니메이션 캐릭터를 베끼기도 해. 로블록스가 빨리 이런 아이템들을 제재하면 좋겠지만 여러분도 알다시피 로블록스는 그렇게 일처리가 빠르지 않아. 최악의 경우에는 로블록스가 소송을 당할 수도 있겠지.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